자, F 역함수 마이너스 칠은 오다. 자, 요거를 조금만 볼게요. 자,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 역함수를 떼어내면 말이에요. F의 오는 마이너스 칠이다 해서 지금 얘랑 요거 마이너스 칠 요거 있죠? 얘랑 오랑 자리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. 요 역함수를 떼내면서, 그죠? 요겁니다. 요거. 자, 그럼 에프 오는 어떻게 되나? 여기다 그냥 바로 풀이를 좀 해볼게요. 자, 에프 오는 그죠? x에다 오를 넣는 거니까 여기다 오를 넣어요. 오를 넣었더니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십 플러스 k 이렇게 되고요. 얘가 얼마다? 마이너스 칠이다. 이렇게 돼서 k는 얼마가 됩니까? k는 삼이 되죠. 삼. k는 삼 이렇게 됩니다. 팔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